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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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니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이건 인정해주세요. 예? 아니 채팅 안 봤어! 어? 가보겠습니다. 네. 채팅 끄고 해라. 힐끔힐끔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예, 채팅 지금 끌게요. 그러면. 예, 이모, 이모 챗으로 바꾸고. 또 오랜만에 좋은 게임인데, 음. 또, 예, 바로, 바로 시작이야. 잠깐만. 팔 번 출구. 달리기, 아, 달리기 쉬, shift. Keep, keep left. 어, keep left. 일 번. 아, 일 번이요. 영 번. 예, 영 번 출구. 아, 여기 나와있네. 팔 번 출구로 가려면은 절로 가라. 그냥 speedrun 갈게요, 그냥. 예. 뭐지? 잠깐만, 좀, 좀 좆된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그, 체인소맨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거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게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 지금 루프, 루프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루프가 되고 있는데, 휴대폰 한번 보고. 잠깐만, 내 발소리가 저기서 들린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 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Keep left. 아, 잠깐만. Don't overlook any. 잠깐만, don't overlook이 뭐지? 잠, 잠시만요. 잠, 잠, 잠시만요. 이거는 번역기 한번 쓰겠습니다. 이거.
변칙을 간과하지 마라. 즉시 되돌아. 아, 변칙을 무시하지 마라. 만약에 네가 변칙을 발견하면 즉시 되돌아가라. If you don't find 변칙, 네가 만약에 변칙을 찾지 못했으면은 do not turn back. 돌아가지 마라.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이게 이상한 거를 찾으면은 뒤로 돌아가고, 만약에 이상한 점이 없으면은 그냥 가라. 아, 이게 영어, 영어로 이렇게 가이드가, 어, 그러면은 어? 일 번, 일 번 됐습니다. 잠깐만. 아, 일 번 됐네. 자, 일단, 일단 대충 외우고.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뒤, 뒤집혀 있다, 이거. 그죠? 이, 지금 팔 번 출구 이거 뒤집혀 있잖아. 그럼 돌아가겠습니다. 네, 돌아가고. 이렇게 이 번. 아, yes. 이렇게 그냥 여덟 번 하면 되네. 그죠? 이렇게 여덟 번 하면 되고. 어. 이거 근데 지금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은, 이, 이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좀 무서운데, 갑자기. 좀, 아씨. 아, 아, 이게 실수하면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자기가 이상한 점을 못 찾으면은 좀 돈 깨미고 하니까 살짝 좀 끄고 할까? 어? 좀 분위기를 일단 가고. 팔월 팔일 오픈. White smile. 아니, 뭐 이걸 다 외워야 돼, 그러면? 피어싱 다 외워야 돼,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삼, 삼만 원. 예? 어, 잠깐만, 눈. 일단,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일단 한번 가보고. 이걸 사람 다 외울 순 없어, 솔직히. 아, 씨발, 그냥 찍어. 어? 아, 이 눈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거였네. 이게 눈이 움직이면 안 됐던 거네요. 방금 그래서 뒤돌아가야 됐던 거고, 이번에는 정면으로 가면은 일 번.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리고 이게 근데 여러분들 기본값을 좀 알아놔야 돼. 이게 디폴트 값을 제가 지금 모르니까 이게 기본값인지 아닌지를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외워봐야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냥 기본값 나올 때까지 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계속 달리다 보면은 방금 아니었고, 오케이. 만, 야, 잠깐만, 이게 기본값이야. 이거를 디폴트로 가서 외워야 돼요, 이게. 여기서 기초공사 잘 하고 가면은 제가 봤을 때 그냥 가위바위보 팔 연승도 가능해요. 지금 여기가 제일 중요해. 자, 확실하게 외우고 가겠습니다. 땡땡땡 땡 땡땡땡. 열 시에서 여섯 시, 여섯 시에서 열 시, 오천 원, 삼천 원. 느낌표, 이거는 그냥 찍자. 아, 미안합니다. 이거는 그냥 찍자. 이거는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십칠일, 시월 십일 삼천 원. 오케이, 됐고. 환풍구 여기 두 개 있고, 저기 금연 하나 있고, 저기 끝에도 금연 하나 있고, 문 여기 하나, 딱딱, 딱. 오케이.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일단 하면서, 하면서 해보자, 일단. 일단 오케이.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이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뒤로 가, 뒤로 가, 돌아가. 이 번. 오케이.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이해했어. 그냥. 이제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계, 계단, 아, 바, 바, 바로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이게 그냥 여러분 세세한 건 아니네. 그냥 굵직굵직하게 보여주네. 자, 담배, 치과, 사람, 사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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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람, 사람은 뭐, 좀, 쉬, 가만, 가만 좀 있어 보세요라. 어? 휴대폰, 서류 가방, 와이셔츠, 셋, 넷, 다섯, 단추구멍 다섯 개. 가보쇼. 이거 뭐 맞는 것 같고, 누나를 안 따라오고 있고, 시월 십일 삼천 원 맞고, 환풍구 두 개, 문 세 개, 이거 맞고, 이거 맞고, no smoking 맞고, 그죠? 응. 아, 아니, 아니, 잠깐, 뭐가 다른, 뭐가 다른데? 어? 아니, 뭐가 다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뭐가 다른지 못 찾으면은 앞으로 진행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오답 노트를 하고 가야 돼. 뭐가 잘못됐는지.
포스터가 크잖아. 이 개새끼야, 집중해 시발.
포스터가 크다고요? 잠깐만. 아, 아 포스터가 커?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스포하지 마. 아, 아, 알겠습니다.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박통이면은 뭐 두 시간 걸릴 거고, 예. 진행대로 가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네. 포스터가. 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예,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씨씨티비 뭐 하나, 둘. 아! 어! 어! 어, 씨. 어. 어. 아, 이런 거야. 아, 바로 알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어! 어우, 씨발. 어, 놀래라. 아이, 공포게임 맞네. 어? 터미네이터. 포스터는 멀쩡한데? 포스터 멀쩡하고. 포스터. 하나, 둘, 환풍구 두 개. 이거, 이거 하나랑. 잠, 잠, 조, 조금, 조금 이상한데?
하나 둘 셋 랄로 파이팅. 십육.
이게, 이게 살짝. 어!
세계 최초 두 시간 걸릴 것 같으면 개추 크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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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오! 아니, 나 이런 거 잘 못해, 원래. 이게 혼자 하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응? 눈알 안 돌아가고 있고.
타임슬립 영화 안 봤냐? 자연스럽게 위화감을 느껴봐.
하나, 둘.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복도가 좀 긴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요. 복도가 좀 긴 것 같지 않아요? 나, 나만 그래? 아니, 복도가 좀 너무 긴 것 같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씨, 다 왔다. 세 개만 더 가, 세 개만 더, 세 개만. 하, 맞는 것 같은데. 맞지, 맞지.
뭔 선도부도 아니고 크.
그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휴대폰, 서류 가방. 오케이. 폰 샤오미로 바뀌었다고? 예. 아니, 근데 저 좀, 좀 뭔가 나만 이상해? 지금? 나만 뭔가 이상해? 포스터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아까 너무 컸잖아, 이게. 맞지? 아, 씨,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씨. 포스터 일단 포스터 크기 맞고, 눈알 안 따라오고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고. 아, 씨발, 어떡하지? 아, 씨, 맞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다, 다, 다 왔다, 다 왔다, 씨. 팔 번.
이십 분 더 센 유튜브 강 영상으로 올려도 될 듯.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한 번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뭐, 뭔가 느낌이. 저는 솔직히 못 찾았거든요. 다른 거 못 찾았는데 흐름상 뒤가 맞아, 진짜. 추세가 뒤가 맞아, 진짜로. 아니, 진짜 이게 흐름상. Oh my god. 아니, 씨. <laughs> 아니, 이회진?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십, 십, 삼천. 이거는 앞이 맞는데? 흐름상 앞이 맞는데? 흐름상 앞이 맞는데? 이거는?
깬 거야? 아니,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아니, 저 진짜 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안 보고 있어요, 채팅. 아니, 이러면 유튜브 안 되잖아. 어?
환불런 성공.
아이씨, 한 번 더 가볼게, 그러면은. 그러니까 박한 이걸 한 시간 했단 거지. 아니, 이걸 근데 어떻게 사, 한 시간을 하냐? 응? 아, 씨발, 일 번 나올 때까지 그냥 뛰어. 일 번 나올 때까지 그냥 뛰어. 흐름으로 가, 그냥. 대략적인, 그냥 진짜 느낌대로 가겠습니다. 나는 이거 세부적으로, 씨, 뭐, 눈알이 다르고 그런 건 난 몰라. 그냥 느낌으로 갈게, 나는. 사람, 사람 좀 커진 것 같은데? <laughs> 씨. 사람이 좀, 사람이 좀, 사람이 좀 큰데요. 예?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보는 게 내 스타일이 아니네. 딱, 딱, 딱. 그냥 대략적으로. 응? 가, 가, 그냥. 흐름으로 가, 흐름으로. 그냥 딱 내가 타임루프몰에 왔는데 뭔가 이상함을 느끼는 거야. 어? 포스터, 포스터 뭐 이상, 이상한 거 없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어? Turn back, turn back, turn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urn. 하나, 둘, 셋. 느낌으로 가, 느낌으로. 느낌으로 가. 아. 오, 씨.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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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빠르게 가, 그냥 빠르게. 하나, 둘, 셋. 어! 어! 육 번. 흐름상 뒤가 맞아. 흐름상 뒤가 맞아. 근데 여기서 흐름상 뒤가 맞아. 오케이, 칠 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흐름상 뒤가 맞아. 뭔가 두 번 연속 뒤가 맞아. 아, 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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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사람, 사람 방금 이속 봤어요, 방금? 방금 이속 보신 분. <laughs> 씨, 존나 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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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이제부터, 이제부터 빡 집중해서 갈게요. 오케이. 이제부터 빡 집중해서 가겠습니다. 채팅 안 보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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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laughs> 에이, 씨발, 진짜. 아니, 틀리고 나서 봤어, 채팅을. 배꼽 있네. 응? 야야야.
물로켓은 어디? 랄튜브.
아씨. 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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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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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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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진짜 못 짜치네. 순수 실력은 커커 절반 정도인데.
이, 여기 순수 실력이 어디 있어, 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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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훈수하는 새끼나 보는 새끼나 고기서 고기.
야, 왜 쳐다봐요? 이씨. <laughs> 아니, 자. <laughs> 뭘 보노? <laughs> 하나, 둘. 아. 아, 마, 몰라, 몰라, 씨발. 난 진짜 모르겠어요. 대가리 깨져도 모르겠어, 나는.
그냥 당당하게 채팅창 봐라 씨려나.
아, 아니. 롱. 그렇지. 숏. 그렇지. 숏.
효율처 따지지 말고 성의 있게 게임을 해라.
아니, 진짜, 제 삼 스택만 쌓자, 진짜로. 아니, 나 솔직히 인정해. 나 못 찾겠어. 잘 안 보여요, 그냥.
테일즈 런너 그래픽 많이 발전했네요.
모르겠어. 씨발, 뭐, 뭐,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냥, 나 삼 스택 쌓고 할게, 그냥.
매크로 걸어놓고 한숨 자고 와라. 운 좋으면 깨겠지.
왜 웃고 있어? <laughs> 오케이, 숏. 좋은 일 있으시잖아. 어? 숏. 어! 야, 문 없다, 문 없다. 오케이, 이거 내, 내가, 내가, 내가 찾은 거야, 이거는. 이건 내가 찾은 거야. 문 없는 건 내가 찾은 거야! 없다. 진짜 없어요. 진짜, 진짜 난 모르겠어, 나는. 그치. 오케이. 야, 야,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laughs> 바로 되셨잖아. <laughs> 나 씨발 저게 제일 웃겨, 그냥. 어? Haste, 씨. 그냥 저게 제일 웃김.
진짜 없는데? 응? 진짜 없어, 진짜. 오케이, 가자, 가자. 다 왔다, 진짜. 하나, 둘, 셋, 넷, 하나. 씨씨티비, 씨씨티비, 이상무, 사람, 얼굴, 이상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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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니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이건 인정해주세요. 예? 아니 채팅 안 봤어! 알고 있던 거예요, 이거는. 계속 단골이잖아. 어? 어?
랄로 이영이 봐주자.
됐나? 야, 씨발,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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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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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남이 뭐 썼고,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하나, 둘, 셋. 천장 확인하고, 씨씨티비 확인하고, 어? 이상무, 사람, 하나. 아, 삼십구 분. 응? 순수 실력 삼십구 분.
진짜 이모챗으로 했으면 세 시간 동안 했겠네.
캐리 받았잖아.
아니 근데 뭐 안 보이는데 어떡해.
특정 시간 플러스 한 점 줄 점수 봐.
아니 근데 첫 판은 진짜 안 봤어요. 첫 판은 그냥 갔는데 됐어. 좌삼삼 우삼삼 그냥 롱, 롱슛 롱롱슛 롱슛 슛 이랬는데 그냥 됐어. 응? 아니 그럼 진짜 내가 일 트 만에 끝낼 수 있어요 이번에.
이렇게 살면 수능 만점이네.
진짜로. 어? 진짜 일 트 만에 끝내볼게 그러면.
뭐지? 에이 병신 게임. <laughs>